빌립보서 4장 13절 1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아멘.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요. 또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오늘 빌립보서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10절에서 23절까지 함께 읽어야 되는데 두 절을 읽었고 10절에서 23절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듣고 빌립보서를 오늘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과 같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에게 닥치는 모든 일들, 기쁨의 일도 있고 슬픔의 일도 있고 또 고난도 있고 또 승리도 있고 또 가난에 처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풍성한 그 복을 누리기도 하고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바울의 마음은 변함이 없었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굳건히 세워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 주시니 부요함이 와도 나태해지지 않고 곁눈질하지 않고 고난이 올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인내의 삶을 그분이 살아가십니다. 건강에도 주를 위하여 또 병들어서 아픔이 있어도 주를 위하여 원망하지 않고 인내의 삶을 살았습니다. 복음의 승리가 이루어졌을 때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교만해질 수도 있고 우쭐해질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겸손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실패할 때도 있었고 넘어지는 때도 있었고 복음 때문에 고난받는 일도 있었지만 절망하지 않고 도리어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도하기까지 하였다는 것을 사도행전 또한 그의 서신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능력 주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감당해 나갈 수가 있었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선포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위대해서 대단해서 믿음이 탁월해서보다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었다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 믿음의 가족도 그런 고백을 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며 도움을 구하며 겸손히 주님의 능력을 따라서 믿음의 삶을 살며 내가 모든 것을 주님 안에서 할 수 있습니다 고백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마지막 눈을 감을 때도 내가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평안히 저를 부르시는군요 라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내용에 보면은 향기로운 제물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모아서 드린 헌금, 그리고 에바브로 디도를 통하여 바울을 협력하여 도운 그 손길, 그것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예물이다라고 사도 바울이 축복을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헌신, 또 교회를, 또 성도를, 주의 종을 섬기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향기로운 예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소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이 또한 주님의 심정으로, 경외함으로, 사랑으로 행하는 그 모든 것이 예수님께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향기로운 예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예물이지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사도가 축복해 주고 있지요. 그리고 나서 사도가 마음껏 축복해 주잖아요. 풍성한 열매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원한다. 너희들의 일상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되 쓸 것을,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시되 풍성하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를 원한다. 이 19절의 축복의 기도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만족해 하시고 채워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간절한 사도 바울의 축복의 기도입니다. 사도는 자신의 깊은 것을, 깊은 마음을 빌립보 성도들에게 다 보여줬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탁월했고 놀라웠는지 빌립보 서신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참으로 모범적인 목회자와 성도와의 그런 친밀한 사랑과 존경의 관계였습니다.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지요. 그렇다고 완벽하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아름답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와 성도, 목회자와 성도들과의 지도자들과의 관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 거룩함이 있습니다. 순결함이 있는 것이지요. 앞에 있을 때 또 안 보일 때, 보일 때든지 안 보일 때든지 변함없이 거룩함으로 관계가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되고, 이 안에 진정한 기쁨이 있고 사랑이 있고 신뢰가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드리면은 잘못 이용하겠지, 그게 아니라 신뢰함으로 자기들의 마음을 모아서 헌신했고 사도를 섬겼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존경함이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사도 바울을 존경했고 기뻐했고 사랑했습니다. 사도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기뻐했습니다. 생명으로 마음을 다해서 그들을 아꼈고 그들을 위하여 걱정하며 기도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안에 애틋함이 있고 또 눈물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행복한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 관계가 이어진다는 게 얼마나 복입니까? 남다른 그런 애틋함과 사랑이 있었을 거 아닐까요? 사도 바울도 담임 목회했을 수 있었을 텐데 여러 곳을 세웠지만 지도자를 세워놓고 떠나고 떠나고 떠났지만 그 성도들은 늘 사도 바울을 생각하며 기도하고 서로 믿음의 관계가 유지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 어떤 질투나 교만과 시기가 없었습니다. 경쟁이 없었습니다. 따뜻하고 애틋함이 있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관계, 이상적인 모습이지요. 그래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최상의 표현을 하기까지 하였잖아요. 자신의 전부와 같이 여겼습니다. 이 깊은 사랑을 받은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도 어땠을까요? 동일하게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도 사도를 아끼고 최선을 다하고 사랑하며 사모하며 존경하며 기뻐했을 것입니다. 말이 아닌 삶으로 사도의 전도 사역에 동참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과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신하노니. 놀라운 일이지요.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 두 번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4장 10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지요. 사도를 도왔고 또 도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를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걱정하고 걱정하였다는 것을, 도우고 또 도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돈을 요구하며 원하였기보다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원하여 사도를 기쁨으로 섬겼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말을 한 것이지요. 사역에 필요한 것을 위하여 돈을 모아서 그들이 드렸고 사도의 생계와 사역에 협력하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욕심내지 않았지요, 서로. 사도는 그들에게 받은 생명과 같은 값을 받았고 거룩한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겠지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가장 유익한 것을 하나님 아시니 채워주세요. 충만케 하소서 기도했고 또 원하였을 것입니다. 복된 삶과 믿음의 열매가 풍성해지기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노라 라고 사도가 전하는 것이지요. 놀라운 삶이지요. 관계지요. 에바브로 디도 편으로 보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바울은 마음에 큰 만족을 얻었습니다. 내가 풍족하다, 만족하다. 사랑의 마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축복하며 칭찬하며 복을 전해줄 수 있는 귀한 추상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 최상의 칭찬과 복이잖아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헌신, 사도 바울을 도우는 그 섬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한 것이다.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다. 최고의 예물과 또 최고의 삶으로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도 그렇게 살아가야 되고 또 그럴 때에 하나님이 놀랍게 채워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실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야, 네가 정말 내가 받을 만한 것을 나에게 줬구나, 그런 칭찬을 받을 때 얼마나 기쁘고 감사할까요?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마음에 새겨서 믿음의 선한 삶을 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드린 예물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였습니다. 이보다 더 놀랍고 아름다운 축복과 칭찬이 어디 있을까요? 죄인인 여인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자기의 향유를 머리 부어드리고 머리털로 닦고 그랬을 때 주님이 그의 마음을 받아주셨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가 향유 옥합을 깨뜨렸잖아요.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것을 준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 부어드렸잖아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위하여, 장례를 위하여 드린 거라고 주님이 받으셨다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아낌없이 예수님께 기쁨과 존경과 사랑과 순결함으로 향유를 그가 부어드렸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편을 택하고 가장 좋은 일을 행한 이 마리아는 주께 향기로운 제물을 부어드림으로 주님의 마음을 흡족케 하였고 기쁘시게 하였습니다. 동일하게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그들이 힘써서 애써서 모은 그 삶의 목숨의 열매와 같은 그것을 모아가지고 에바브로 디도 편으로 보냈잖아요.
그것으로 인하여 사도 바울은 힘을 얻었고 또 도움을 얻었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예물이다라고 축복해 주기까지 하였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믿고 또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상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라고 히브리서의 기록에 준 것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주님이 가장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은 믿음이잖아요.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안에는 요란함이 없었습니다. 처절한 이 순결한 고난의 삶이었습니다. 연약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강한 삶이었습니다. 아유, 아파요, 슬퍼요, 위로해 주세요, 질질 짜는 그게 삶이 아닙니다. 앞을 향해 전진해 나가는 능력 있는 삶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우울해 있고 슬퍼해 있고 나 상처받았어요, 나 위로해 주세요 하면서 질질 짜는 연약한 신앙인이 아니라 처절한 싸움 가운데 전쟁하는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연약한 삶이 아니라 힘 있는 삶입니다. 능력 있는 삶입니다. 뒤로 물러서는 삶이 아니라 강한 삶이에요. 나가서 적진을 향해 싸우는 것이지요. 우울하고 슬픔에 처한 자는 싸워서 이길 수가 없잖아요. 적진을 향해 덤빌 수가 없잖아요. 겁먹고 뒤로 도망가잖아요. 그러나 용맹한 사람은 적진을 향해 피 터지게 싸우잖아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살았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소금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소금과 빛의 맛을 내며 향기를 내며 또 빛을 비추며 살았습니다. 연약한 자가 아니라 힘있게 능력있게 달려가며 전진해 나가는 우리 믿음의 가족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할 때도 힘이 나고 능력이 나고 또 기운이 넘치는 것이지요. 사도의 삶이 그랬습니다. 사도와 같이 그렇게 처절하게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고통받은 사람이 없잖아요, 우리나라에. 청소년이나 청년이나 간혹 어려운 일도 있겠지만 질병으로 인하여 삶의 어려운 부분으로 인하여 상처받기도 하였지만 누군가가 칼을 들어서 달려오고 죽이려고 합니까? 전쟁 가운데 있습니까? 싸움 가운데 있습니까? 없잖아요. 근데 사도가 가장 더 능력 있고 기쁨이 넘치고 활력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기도하는 멋진 예배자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바브로 디도 같은 경우 보세요. 이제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얼마나 우울해지고 슬픔에 처하고 얼마나 힘들까요? 그런데 에바브로 디도는 그러지 않았어요.
병이 와도 질병이 와도 죽음이 다가와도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우려하지 않았습니다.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자기보다 자기를 걱정하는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과 사도 바울을 위하여 근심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장부와 같은 아주 멋진 믿음이지요. 우리도 이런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고난이 있을지라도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걱정하는 게 아니라 걱정하지 마, 괜찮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할 수 있고 능력 있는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밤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짧게 수요일마다 빌립보서를 함께 나누며 묵상하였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의 모습과 사도 바울의 모습, 서로 관계된 그 아름다운 모습들, 고치고 변화되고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되는 모습들을 함께 배웠습니다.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더욱더 건강해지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도와해 주시고, 오늘 귀한 말씀으로 우리 마음판에 새기며 영적인 믿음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삶에 필요한 모든 것도 풍성한 대로 채워주시고 우리 믿음의 가족들의 모든 쓸 것을 가장 아름답고 복되게 채워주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소망과 기쁨과 즐거움이 되시며 희망이 되시는, 힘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